얘가 시간이 지날수록 뭐냐 더욱 작은 간격으로 이렇게 생산성이 증가한다고 했는데 곧, 곧 있으면 이게 다시 하락한다는 맥락에서 이게 맞는 것 같고,
음, 음, 네. 음, 네. 잘했어요.
그 다음에 여기서 또 이제 얘네들 위의 내용들을 총 정리해서 여기 결과적으로라는 말을 써줬으니까 C가 마지막 말. 여기도 이제 감, 그 부정이니까 A 뒤에 이어서 marginal 한계 생산량 추가적인 일꾼에 대한 그게 감소.
네. 네. 네.
이렇게 사이시옷을 낼 수 있어요. 근데 일단 첫 번째 사이시옷을 쓰려면 첫 번째는 어, 그 사이시옷 앞뒤 명사 둘 중 하나 이상이 그 고유어야 돼요.
아,
그냥 순우리말이라는 뜻이죠.
아, 네.
그리고 두 번째는 어, 앞말의 끝소리가 모음으로 끝나야 돼요.
아,
이, 이것만 만족하면 이렇게 한 규칙 중에서 이렇게 시옷 다 붙일 수 있는 거예요.
네네.
사인 세타는 아까가 어, 밑변으로 올라갔다가 내려가는 거잖아요.
네. 음,
그러면은 여기가 y잖아요.
음, 음.
여기가 y예요. 어, 그러면은 이렇게 가면은 r분의 y가 돼요. 음, 그 다음에 여기 똑같이 y를 적어주고 x를 적어준 다음에 여기를 r로 적어줄게요. 코사인 세타는 r분의 x가 되는데, 어, 여기 밑변으로 이렇게 내려가니까 이렇게 r분의 x가 돼요. 여기서 탄젠트 x는 x, y.